저무는 해. 더는 머물 수 없는 한 해의 저물녘 눈이 내린다. 무엇을 지워야 하는지 남겨둘 만한데 마저 지운다. 마른 숲을 더미 산토끼 고라니 순한 발길도 바람끝 고개 드는 보릿잎도 비탈에도 평지에도 가리지 않는다. 잠들었던 밤, 깨어있던 낮, 비켜가지 않는 눈이 채우고 비울 줄 아는 바다에 와서 쓰러진다. 지우며 가는 길, 그려야 할 백지 한 장 내민다.